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요 호보니치테쵸 몰아보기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제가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총 육 개월 동안 썼던 다이어리고요. 지금 촬영하는 날짜가 이십구일이에요. 십이월 이십구일. 그래서 아직 끝까지 다 채우지는 못했지만 다꾸는 미리 해놔가지고 몰아보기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요거 다이어리 커버는 제가 만든 거고, 요거 재판매 문의가 많은데 제가 이거를 일월에 판매를 할 것 같아요. 아마도 일월 팔일 아니면 십일 그 사이에 마켓이 열릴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가 열심히 육 개월 동안 썼던 요 호보니치 다이어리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렇게 앞쪽은 그냥 스크랩 했어요. 이렇게 선물 받은 편지들도 이렇게 붙여주고, 요거 다따따해서 대기포 받았었던 거. 아, 그리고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가지고 원래도 약간 코맹맹이 소리가 베이스인데 이번 영상은 좀 더 그럴 것 같아요. 제가 최대한 안 그런 척 하려고 할 건데 아무튼 지금 되게 코가 맹맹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먼슬리도 엄청 꽉꽉 채워서 썼어요. 이렇게 컬러 맞춰서도 하고, 이때부터 뭔가 원숭이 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laughs> 십일월부터는 제가 먼슬리를 그냥 포기를 했습니다. 이게, 이게 꾸며두기는 했거든요. 근데 이게 다이어리가 너무 부푸니까 글 쓰기가 싫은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너무 부풀어서 어거지로 진짜 한 달 동안 쓰기 싫었는데 끝까지 쓴 거거든요. 진짜 두꺼워지면 두꺼워질수록 뒤로 갈수록 글씨 쓰기가 너무 싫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포기한 페이지들이 있고 여기가 첫 페이지입니다. 이 하반기 버전을 쓰기 전에도 되게 많이 부푼 상태였어가지고 이 새 노트를 꺼냈을 때도 스티커를 최대한 겹쳐서 안 붙여야지 라고 했는데 그거 진짜 안 되더라고요. 스티커 안 겹쳐서 다꾸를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컬러를 맞춰서 다꾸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여기에 있는 다꾸들은 대부분 진짜 다 마음에 드는 다꾸예요. 그리고 궁금하신 제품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해주시면 제가 다 남겨드릴게요. 이것도 마음에 드는데 이게 유리님 스티커가 집에서 문을 이렇게 여는 컨셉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책상 스티커 붙여줬어요. 약간 실내 느낌으로. 이렇게 여름 다꾸. 소라미미 작가님 스티커북 나온다는데 저 진짜 무조건 살 거예요. 이거 좀 제가 좋아하는 다꾸랍니다. 뭔가 깔끔하고 마음에 들어요.
이것도 마음에 들어. 저는 이렇게 최대한 예전 스티커들도 써주려고 일자스를 조금 하는 편이에요. 아, 그리고 이거 스폰지밥 이십오 주년 팝업 다녀왔던 날이라서 제가 이렇게 스폰지밥을 그려줬습니다. 스폰지밥이랑 뚱이. 이것도 마음에 들어요. 이것도 마음에 들어요. 이거 서티님 덤으로 이렇게 달력 주시잖아요. 그거 잘라서 이렇게 꾸며주면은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보라색으로도 해주고 이것도 마음에 듭니다. 되게 파스텔하게 다꾸가 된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 약간 이거 했더니 마음에 들어서 비슷한 느낌으로 꾸몄어요. 똑같이 우루루님 스티커랑 폼폼님 스티커 써가지고 예쁘죠? 이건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이건 마음에 듭니다. 제가 초록색 다꾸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지금 고양이는 여기 있습니다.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거 사진으로도 인스타로 올리고 영상으로도 찍었었던 것 같은데 되게 좋아해 주셔서 저도 기뻤어요. 이것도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이 화지 해바라기 실 스티커를 붙였더니 마음에 들어서 다음 페이지도 이런 식으로 꾸며줬어요. 이거 아까 보여드린 그 소라미미 스티커랑 되게 비슷하게 꾸민 거. 스티커 한 장을 호보니치의 이 한 페이지에 다 쓰기가 어려워서 저는 보통 이렇게 두 번 해주는 것 같아요. 한 스티커로 두 번 정도? 이런 부가적인 템들이 저는 더 많아가지고 이렇게 한 스티커로 두 판 정도 할 수 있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름 다꾸 열심히 했네요. 이것도 진짜 마음에 듭니다. 저는 글씨를 작게 쓰는 분들의 다꾸 스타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글씨를 작게 써서 이렇게 오밀조밀 모여있게 쓰는 그런 걸 좋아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누리다님 세로일기 이때 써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이거 세로로 쓰는 게 진짜 빡세거든요? 근데 빡센 만큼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근데 저는 글씨가 작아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두 줄씩 들어갑니다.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 이렇게 인물 스티커 없이도 다꾸를 조금 했어요. 이것도. 이 아추코코? 아추코코님 수박마트 너무 예쁜 것 같아. 이것도 그거예요. 그 작가님 거. 어, 이거 이제 구월. 대부분 제가 만든 에이투지클럽 제품들을 사용해서 꾸몄어요. 역시 행운 다꾸가 참 예뻐요. 그쵸? 이것도 되게 마음에 드는 다꾸예요. 이것도 서티님 덤 그 엽서 잘라서 쓴 거. 뭐지? 영상으로 찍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이거는 영상으로 찍었었던 겁니다. 이것도. 약간 이때부터 지구 붐이 있었어가지고 저도 지구 다꾸를 했어요. 근데 지구가 약간 붐한 게 이때부터인데 지금도 약간 지구 컨셉이 유행을 하는 게 신기한 것 같아요. 나름 약간 유행이 오래가는 느낌? 요새는 완전 유행이 빨리빨리 지나가가지고.
이것도 마음에 듭니다. 역시 세계님 스티커는 너무 예뻐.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다꾸예요. 뭔가 서티님 스티커가 색감이 되게 다양해가지고 다꾸에 쓰기 저는 조금 어렵거든요. 근데 또 막상 이렇게 꾸미면은 너무 예쁘게 완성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서티님 스티커를 많이 좋아합니다. 이것도 마음에 들어요. 이게 진짜 인물 다꾸라고 해야 되나? 이거는 약간 좀 캐릭터스러운 인물이잖아요. 근데 이건 진짜 인물 같잖아요. <laughs> 마테 조합이나 스티커 이렇게 배치한 게 되게 마음에 들어서 진짜 마음에 듭니다. 이게 마음에 들어서 이것도 이렇게 꾸몄어요. 일본 여행 갔다 오고 나서 했던 다꾸였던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이렇게 한 양면으로 이렇게 어우러지게 꾸미는 걸 좋아하는데 여행에 가면은 뭔가 그것보다는 그 기록에 맞는 스티커를 꼭꼭 써주고 싶어가지고 여긴 좀 페이지가 통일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근데 그 날에 어울리는 스티커를 꼭 써주고 싶은 게 있어요. 여행 다꾸는. 그리고 여행 다꾸 할 때 이렇게 지구 컨셉 이런 거 써줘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뭔가 잘 어울려. 그래서 지구 컨셉이 뭔가 계속 갈 것 같은 느낌이랄까? 왜냐면 여행 갈 때도 써도 되니까. 개인적인 저의 생각입니다. 항상 여행 돌아올 때는 짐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기에 라벨기로 저라고 뽑고 이건 짐이라고 뽑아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무거운 짐을 들고 가는 나처럼 이렇게 표현을 해줬답니다. 그리고 이제 시월입니다. 어, 이거 찢어졌어. 이것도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제가 이때부터 조금 느꼈는데 저는 이렇게 다 채워서 다꾸를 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날짜를 나타내서 하는 것도 예쁘긴 한데 뭔가 저는 이렇게 꽉꽉 채워서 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데이프리를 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마음에 들어요. 약간 용 스티커 이제 가기 전에 빨리 써줬어요. 이것도 마음에 듭니다. 서티님 스티커. 이거 다 영상 찍었었던 거. 이것도 마음에 들어요. 제가 갱갱님 스티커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다 날짜 다 가리고 이렇게 한 페이지 다 꽉 채워서 이렇게 다꾸를 했어요. 여기도. 이거는 유튜브 라이브 방송 했을 때 같이 꾸몄었던 페이지예요. 이것도. 그리고 친구들이랑 찍은 인생 네컷도 그냥 이렇게 붙여줬어요. 그냥 뒤로 갈수록. 뭔가 이거 보관하기도 조금 애매하고 안 보더라고요. 전 다시. 그래가지고 그냥 다이어리에 이렇게 같이 붙여놨어요. 이 다꾸도 진짜 마음에 듭니다. 이것도 마음에 들어요. 이거 좀 진짜 잘한 것 같아. 이렇게 색깔 깔맞춤해서 다꾸하는 게 진짜 편하고 결과물도 노력한 거에 비해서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예쁘다. 예쁘다.
이거는 이제 약간 가을이어가지고 가을 느낌으로다가 꾸며준 페이지입니다. 여기도 가을 다꾸 해줬던 거. 이거 영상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이것도 마음에 들고요. 이것도 마음에 듭니다. 음, 이것도 마음에 듭니다. 뭔가 도미니 스티커가 참 쓰기 어려운데 예뻐요. 오, 이것도 마음에 듭니다. 제가 롱 모조지를 만들고 나서부터 너무 자주 써서 약간 민망할 정도로 많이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제 좀 더 넘기면 턱해질 것 같아서 조금 넘겨주고 보여드릴게요. 이 모루님의 모조지를 정말 좋아합니다. 다른 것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것도 마음에 들어요. 짜잔. 완전 이짤 쓰임 이것도. 이것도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붙였는데 진짜 마음에 들어요. 괜찮은 것 같아. 여기는 그냥 일기 쓸 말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냥 이날에 찍은 인생 네컷을 붙여줬습니다. 이거는 영상으로 찍었었던 거. 이것도 스마일 라식 했던 날. 이것도 영상 찍었었던 거. 그리고 십이월입니다. 이렇게 크리스마스 느낌 가득하게 꾸며줬어요. 여기는 완전 쓰고 이것도 마음에 들어요. 저는 뭔가 크리스마스 다꾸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크리스마스 다꾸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냥 데일리로 하는 다꾸보다 조금 어려운 느낌? 근데 확실히 색감이 쨍하니까 예쁜 것 같긴 해요. 대전 여행을 가기로 했었는데 그 소소로아에서 방부연 그 미니 팝업인가? 그거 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가고 싶어서 대전 여행 기차표도 예매하고 숙소도 잡아놨는데 생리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못 갔다. 저는 첫날에 진짜 미친 듯이 아파요. 약간 진짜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진짜 하루 종일 끙끙 앓고 있습니다. 따뜻한 겨울 느낌의 다꾸. 이것도 이거 영상 찍었었던 거. 이것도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것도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유리님 요 신상 모조지들 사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꾸며줬어요. 이때부터 감기에 걸려가지고 지금 일주일 이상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안 낫고 있습니다. 요거를 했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또 했습니다. 예쁘죠? 마음에 들어요. 짜잔. 이제 거의 몰아보기 끝나가요, 여러분. 요거 신상 스티커 나와가지고 그거 샘플 다꾸를 요렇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제고 이게 오늘. 요새 지구가 완전 붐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또 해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꾸. 여기는 이제 일기를 써주면 돼요. 요거는 제가 나중에 일기를 쓰고 인스타에 올릴 수 있으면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끝이에요, 여러분. 지금 보니까 꽉꾸를 많이 했어요.
이렇게 호보니치 육 개월치를 몰아봤습니다. 왕! 앞으로는 호보니치 테쵸 그 데이프리 버전을 쓸 거예요. 아주 뿌듯하고요. 근데 오늘 이렇게 몰아보기만 하면은 아쉽잖아요? 그래서 윅스 다꾸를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얘는 잘 다시 보관을 해주겠습니다. 짜잔! 저의 신상 커버이고요. 요거 말고 다른 것도 있는데 그래서 제가 어제 이렇게 열심히 꾸며봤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했던 그 윅스 다꾸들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아 맞다. 그리고 이렇게 고무줄도 똑같이 소라색으로 이렇게 깔맞춤을 해줬고요. 완전 예쁘죠? 그리고 이번에는 이거 포켓을 쓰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여기 원래 이렇게 두 포켓짜리 포켓이 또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빼고 가격을 좀 더 낮춰서 데리고 왔어요. 자세한 일정은 아직 정해지지 않아가지고 나중에 인스타로든 아니면 유튜브로 다시 소개를 할 수 있으면은 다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윅스 그 먼슬리를 이런 식으로만 꾸밀 생각이에요. 너무너무 부풀어서 이렇게 먼슬리까지 스티커를 와글와글 붙이면은 너무 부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텍스트로만 이렇게 꾸며줄 생각이에요. 이렇게 꾸미고요. 이렇게도 꾸몄고요. 이렇게 글씨, 제목 글씨 써주는 거에 빠졌어요. 그리고 여기도, 여기도, 그리고 크리스마스 다꾸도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미 미래 다꾸를 해버렸거든요. 근데 어차피 북커버 만들고 마켓 하면은 바빠가지고 여기에 아마 이것도 밀릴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미리 다꾸를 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꾸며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스티커는 어떤 걸 쓰려고 하냐면요. 일단 요거 세계님 조각 스티커를 쓸 거고, 요거 신상 모조지가 도착을 해가지고 요걸로 샘플 다꾸도 할 겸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구매자 전원 덤으로 드릴 생각이고, 요거는 판매하는 모조지가 될 친구예요. 그래서 약간 발렌타인 그런 초코초코한 느낌으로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오늘 잘라서 쓸 생각으로 가졌고, 얘는 이렇게 통으로 붙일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이거를 붙여줄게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는 우표 모양처럼 되어 있어서 글쓰기 좋은 거고, 얘는 그냥 이렇게 붙여도 되고, 이거 잘라서 딸기를 사용하실 수 있게 해놨고, 이것도 이렇게 잘라서 할 수 있게 했고, 이거는 빼빼로예요. 요새 다꾸 유행이 이런 초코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쓸 수 있고, 곧 이월달인가? 발렌타인데이잖아요. 그때도 쓸 수 있게 만들어봤습니다. 너무 초코 느낌만 나지 않도록 발렌타인데이에도 쓸 수 있도록 만들어봤습니다. 그리고 굳이 발렌타인이 아니더라도 다른 디저트 다꾸를 할 때 써도 예쁠 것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네모로 붙이고 저는 이거 딸기 모양대로 써줄게요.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예쁘다. 왜 이렇게 예쁨? 근데 이렇게 붙이는 게 안정적이긴 합니다. 요거는 해플샵 아트입니다. 그리고 요거 야옹피스 모조지도 이렇게 붙여주려고요. 이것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가져왔는데 이렇게 붙여줄까 봐요. 나쁘지 않은데? 괜찮은데? 헐, 귀여운데? 여기 조금 파주고 싶어서 파볼게요. 좋아. 사실 이것도 <laughs> 이거를 잘라서 붙여주고 싶었거든요. 여러분 오징어 게임 보셨나요? 아니 진짜 무슨 애니 본 느낌이지 않아요? 아니 진짜 무슨 똥 싸다 만 느낌 나만 그래? 그리고 너무 기대 이하여가지고 조금 그랬어요. 아니 이럴 거면 그냥 좀 더 늦게 나오고 시즌 삼이랑 같이 나와주면 안 됐던 거야? 왜 이렇게 사람 똥 끓기는 느낌을 주는 거야? 우선 이렇게 잘랐는데요. 어디다 붙일지 아직 잘 모르겠어가지고 이거는 덤이에요. 요새 유튜브 영상을 많이 올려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새는 일주일에 하나씩은 그래도 올렸는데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드디어 붙인다. 여기에 붙일까요? 어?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글쓸 구역도 나눠주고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써주려고 가져왔는데.
<laughs> 이거는 정보를 모르겠어요. 이런 텍스트 스티커도 붙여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키스컷을 좀 더 붙여줄게요. 이거는 코랄트리님 키스컷입니다. 이렇게 홀로그램 박 키스컷을 붙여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완전 마음에 들어요. 예쁘다. 지구침령님 스티커로만 벌써 여기에 세 개나 있잖아. 마음에 듭니다. 오늘 이렇게 윅스에다가 다꾸도 하고 요거 지금까지 썼던 호보니치 테초도 한번 몰아봤습니다. 오늘도 영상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다꾸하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